안녕하십니까, 석초입니다. 난실 촬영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저 멀리서 또 이상한 놈 한 놈 있습니다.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난실부터 쫙 찍어 보여드리고, 아, 다 대단하다. 참 무궁무진합니다. 어제 우리 사장님이 분재를 아주 멋진 거 사왔습니다. 몇백만원짜리. 우와, 이 봐보세요. 이 단풍나무입니다. 와, 오람합니다. 오람해. 또 대단합니다. 아름답죠? 참, 이것도 빠져나면 미친다, 미치. 중국 단풍이라 해놨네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저 멀리 영암 가서, 아, 난초만 대단한 거 있지, 나무도 막 대단한 게 있습니다. 이 봐보세요. 노아시 이거는 감나무고, 이 석류나무입니다. 석류나무. 와, 참 오람합니다. 오람해.
도대사 있습니까?
자, 이 봐보세요. 노아시. 노아시 개가 지금 뒤에 또 따라서 저 뭐고, 와, 이 봐보세요.
여러 개 난 거 저기 멋지네. 야, 하루에 짜짜나이.
이거는 뭐 중국 단풍캐가 이것도 같은 기네. 와, 이 봐보세요.
아니요, 여러 개 난 거 있지.
이야, 난초만 구경하는 것도 재밌지만 이 분재도 구경하는 것도 되나? 우와, 또 소나무 종류네 이거. 아, 또 이것도 아름답네. 이거 뭐고 또 천리향이랍니다. 이 냄새가 뭐 천리까지 간다 카나. 와, 또 아름답습니다. 한번 보세요. 토마토 하면, 자, 분재 하면, 다육이 하면, 전부 다 여기는 완전히 꽃밭에 온 기분입니다, 여기. 와, 이거 봐보세요. 이건 또 뭐고? 목화네, 목화. 아, 참 귀한 거 있네요. 목화입니다, 목화. 아, 목화. 성인장 하면, 어휴, 대단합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자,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천혜향, 레드향, 막, 이, 막, 밀감 종류, 레드향. 우리 난실에 이 다양한 게 아주 많습니다. 놀라시면 또 구경시켜 드릴게요. 이 하늘고추. 아, 이 베트남 고추라가, 이 봐보세요. 아직까지 이거 빨가, 이거가. 대단합니다. 이 봐보세요. 아, 아름답습니다. 아, 다, 참. 이분은 뭐, 취미도 다양합니다. 이 봐보세요. 이제 나는 조금 보여드릴게요. 입변중투.
입변중투입니다. 크게 확대 한번 시켜볼게요. 입변중투요. 자, 너무 많으니까 뭐 무궁무진합니다. 자, 봐보세요. 중투입니다. 중투. 참, 난 또 참 아름답습니다. 중투가. 며칠 촬영해도 끝도 없습니다. 지금. 봐보세요. 아, 입변중투죠. 아, 자, 아름답죠. 삼반호, 입변중투, 개성중투와 중투, 뭐, 중투 완전히 무지 나왔네, 이거는. 아. <laughs> 호가 살짝 걸려있는 것입니다. 난이 참, 기가 찬다, 기가 차. 우리나라 전국에, 우리나라에 있는 난초 이거 다 있는 것도. <laughs> 대단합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아, 길입니다, 길이. 이거는 명명품 길이라 하는 난초입니다. 봐보세요. 길이, 이것도 색감 좋네. 와, 막, 죽입니다. 길이도 막 엄청 많습니다. 이거 뭐 다 찍으려고 밑도 끝도 없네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또, 다음에는 또 좋은 것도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